공회 송경연 제6대 재무국장을 맡게 된 지성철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2012년 송파구 상공회 송경연 예산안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수입 예정 금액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수입 내역으로는 평생가입비 4천만 원, 임원 분담금 4,500만 원, 행사 협찬금 3천만 원, 총 1억 4천만 원을 수입 예산 금액으로 편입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지출 예정 금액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지출 내역으로는 2012년 3월 자연보호 캠페인 600만 원, 5월 한마음체육축제 2,500만 원, 10월 한마음 효도봉사 2,400만 원, 12월 정기총회 겸 송년회 2천만 원 등 총 예산 총계, 지출 예산 총계 1억 1천만 원으로 예정하였습니다. 기타 세부 내역은 유인물 10페이지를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12년 송파구 상공회 송경연 예산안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재무국장으로부터 2012년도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이 있었습니다. 이의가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의가 없으시면 동의와 재청으로 의사를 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없습니다.
재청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이의가 없고 동의와 재청이 있으므로 제3호안 2012년도 예산 승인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기타 안건이나 송경련 발전에 대하여 의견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없으십니까?
의견 있습니다.
네. 네.
참석을 좀 늦게 해가지고 운영 규정안이 좀 통과가 이미 지나가 버려서 항상 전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수석 부회장 제도에 대해서 수석 부회장을 한 분만 두는 거는 전반기하고 후반기 그 전기수하고의 후기수의 어떤 소통에 관해서 좀 문제가 있을 것 같다. 그러니 후기수에서도 수석 부회장을 한 사람 더 뒀으면 좋겠다는 그런 의견을 제시를 했었는데 그때도 좀 어떤 그 제가 좀 찬스를 잘못 잡아가지고 잘못됐는데 이번에도 좀 제가 참석을 좀 늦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운영 규정안에 좀 개정이 좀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송경련 운영규정 제1호 의안은 이미 개정을 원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아까 동의를 받았고요. 지금 말씀하신 부분은 건의사항으로 별도로 의안을 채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런 부분들이 더욱 필요하다고 생각해 주신다면은 총회에서 같이 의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기타 안건으로 송경련 수석부회장을 복수로 하는 개정안을 상정하겠습니다. 그와 관련하여서 방금 말씀하신 우리 사장님께서 추가 설명이 있으십니까?
설명해도 되나요?
네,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좀 부연 설명이 있으시면 하시고. 예.
뭐 특별한 설명은 없는데요. 일단은 <clears throat> 더 추가적인 설명은 더 필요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중요한 거는 전체 송경련이라는 그 단체가 엄청 큰 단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수석부회장을 한 분만 두어서 나중에 혹시라도 수석부회장의 결론이 됐을 경우에 또 그에 대한 대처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수석부회장을 한 분 정도는 아니면 더 세 분도 좋습니다. 이렇게 두는 것이 저는 타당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 의견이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고 또 어떻게 보면 7기, 8기 이후 그 이후의 그 기수들은 상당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그러면 관련하여 내용에 대해서 다른 분 의견 있으신 분 말씀해 주십시오. 예, 다른 의견이 없으시면 지금 예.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1기의 김성희입니다. 8기의 선홍수 사장님께서 수석 부회장 제도를 한 명이 아니고 두 명, 세 명이면은 더 좋지 않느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그 1기로서 송경련 1기에 참여해서 지금까지 지켜본 내 그 생각에 의하면은 대단히 일리가 있는 그런 생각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그 개정안을 보니까 그 송경연 회장님께서 수석 부회장을 지명을 하고 그 다음에 수석 부회장님께서 당연히 또 회장님이 되시고 그렇게 아마 그 안이 바뀐 걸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안을 개정을 할 때는 미리 카페 한번 공지를 한다든지 그런 후에 회원들의 어떤 의견을 받아야 되는 게 마땅하지 않느냐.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 자리에 참석해가지고 이 차에서 내려서 숨 돌리고 있는데 개정안에 찬성하십니까? 그러면은 어떤 내용인지도 모르고 이런 모임에서는 대부분 박수를 치고 찬성을 합니다. 그럼 나중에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면은 아, 아니 이렇구나. 아, 이런 내용이구나. 그때서야 이제 그것을 깨닫게 되는데 그러면은 어떤 그 지금 송경연이 11기까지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 많은 그 회원들의 그 또 의견을 수렴한다기보다도 몇몇 사람들이 송경연을 끌고 가야 되고 또 나머지 8기, 9기, 10기, 11기에 이런 그 우리 어른님들은 뒷짐을 짓고 있는 이런 그 약간 소외되는 이런 결과가 나올 수가 있다는 것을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송경연 회장님이 계시면 수석 부회장님을 한 2명, 3명 정도 이렇게 해야 되지 않느냐, 저는 그 이런 생각을 찬성을 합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먼저 그 내용에 대해서 사업계획 내용을 미리 이제 카페 공지를 못했습니다. 관행대로 그랬는데요. 앞으로 필요하다면은 카페 공지를 통해서 사전에 인지를 하고 회의를 참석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련한 내용, 그 송경연 수석부회장 복수 선출건에 대해서 찬성이 있었습니다. 또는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